길 가다 보면 강아지 산책하는 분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다들 목줄을 메고 있어 개가 무서운 저는 쫄지 않고 옆에 지나갈 수 있어요. 가끔가다 주인과 목줄 없이 홀로 있는 개가 보이는데요. 덩치가 작으면 빨리 지나갈 텐데 몸집이 크면 건너편 길을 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문득 길고양이는 많이 있는데 길강아지는 별로 없는 걸까요? 강아지에 대한 이야기 시작합니다. 길거리에서 배회하고 있는 고양이들은 보통 길냥이, 도둑고양이 등 다양한 표현으로 부르지만 길에 떠도는 강아지들은 보통 유기견으로 여겨집니다. 흔히 보이는 길냥이들은 본능적으로 독립성이 강한 동물입니다. 길거리에서 잘 적응하고 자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나죠. 반면 강아지는 사회적 동물로 돌봄과 보호 아래 인간과 함께 사는 것을 좋아합니다. 무엇보다 유전적으로도 관련인데요. 월리엄스 바렌 증후군이란 특정 유전자 결실로 발생하는 유전적 질환, 특징적으로 친화력 넘치는 성격을 보이는 증상입니다. 이러한 유전적 특성으로 인간에게 의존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유기동물이 십삼만 마리에 이르고 안락사가 이십 점 팔 퍼센트에 육박했습니다. 유전자에 새겨진 아이들을 평생 책임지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입양은 꼭 신중히 해야 합니다.